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요즘 아주 핫하게 떠오르고 있죠. 밈코인의 원조격인 바로 도지코인에 대해 가격 전략 공유드리면서 급등 코인 검색기까지 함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코인의 정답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트는 도지코인의 주봉 차트입니다. 요즘 잘 가는 코인들은 다 비슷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늘 강조드렸던 바닥권에서의 대량 거래량 정확히 터지면서 물량을 고래들이 확 가져가 버렸고, 슬금슬금 호가 낮추면서 물량을 모은 다음에 최근 제대로 된 시세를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1차 라인, 여기 빨간색 라인 보이시죠? 여기 1차 라인 뚫어준 것이기 때문에 이제 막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 보유자분들은 이제 대박 수익 챙겨갈 일만 남았는데요. 하나 꼭 염두에 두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월봉 캔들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에 도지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근데 이 시기에 잔뜩 거래가 터져주었던 이 부분, 제가 빨간색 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았습니다. 이 중요 매물대가 바로 이제 코앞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월하게 뚫어주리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이번에 일봉 차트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과열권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RSI 지표고요. RSI 지표가 현재 과열권 여기 위에서 놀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어느 정도 식혀가면서 가긴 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조정을 기대해 봐야 되느냐? 아니죠. 지금 코인 불장에 게다가 가장 핫한 밈코인의 원조 도지입니다. 확률이 극히 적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ascending triangle 시나리오입니다. 하단 추세 라인, 여기 라인 보이시죠? 여기 라인 지켜주면서 여기 구간에서만 노는 겁니다. 상단 고점은 고정된 채로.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삼각형이 나오겠죠? Ascending triangle 시나리오인데요. 그러면서 지표 안정화도 좀 시키고 여기 삼색선들 이격도 좀 좁혀주고 과열값도 좀 낮춰주고 하다가 상단을 한번 뚫어주면서 강한 흐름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나리오는 여기서 또 바로 치고 나가는 겁니다. 10%, 20% 이상 강한 양봉 나온 뒤에 아주 긴 음봉을 하나 만들어주면서 과열을 한 번에 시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패턴이 바로 이 두 번째 시나리오인데요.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질 거기 때문에 혹여나 아래 구간에서 매도 버튼을 눌러버리면 후회할 게 뻔하기 때문이죠. 물론 좀 더 디테일한 매수 매도 타점과 예상 흐름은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전략집에 모두 담겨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비단 도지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떠한 코인을 투자를 하던 이와 같은 방식으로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를 미리 예상을 해두고 그에 따른 대응 방안을 미리미리 생각을 해두셔야지 흔히 말하는 이제 뇌동매매, 머리에서 사서 무릎에서 파는 실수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부분 꼭 명심하시고요. 아무튼 도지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년 동안 마음고생 많으셨고 머지않아 그 고생을 다 보답 받으실 겁니다. 물론 쉽지 않은 길이겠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전략집에 기간별 비중 조절하는 거나 아니면은 매수, 매도 타점 다 적혀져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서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정말 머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신규 매수는 어떨까요? 도지 지금 사도 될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느 정도 수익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기적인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도지코인을 사시는 것보다는 빠른 순환매로 수익을 늘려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 지금 불장이거든요. 지금까지 드러난 호재만 가지고도 2021년 그냥 지워질 겁니다. 이때 역사는 잊혀질 정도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시기가 도래한 겁니다. 그래서 코인 하나로만 수익을 챙기기는 너무나 아깝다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00만 원을 가지고 그냥 도지코인을 투자해서 30배를 벌었다고 하면은 얼마를 수익 볼까요? 3천만 원이죠. 이것도 참 좋겠죠. 네. 30배가 개 이름도 아니고 이것도 참 좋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선 코인들의 수익들을 모두 다 챙겨가야 합니다. 자, 그래서 아주 보수적으로 계산해서 하루에 10%씩만 수익 낸다고 쳐봅시다. 100만 원을 투자해서 하루에 10%만 60일, 그러니까 두 달이죠. 두 달간 수익을 낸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수익이 어떻게 되느냐? 3억 300만 원. 최종 금액 3억 400만 원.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단돈 100만 원의 시드로 3억 원 가까이 챙겨갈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코인 시장은 주말 평일 가릴 것 없이 지속적으로 열리죠. 이거 진짜로 이렇게 되니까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리 계산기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다 나오니까요. 계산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제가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테더킹 검색기. 지금 받아가신 분들 다 깜짝 놀라가지고 반응이 장난 아닙니다. 네, 영상 후반부에 설명드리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선은 리플 대응 전략집부터 드려야겠죠. 자, 올해 최신 대응 전략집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할 수고 제가 다 끝내놨습니다. 자, 우선 코인 투자의 정답을 찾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데이터들을 활용해야 합니다. VC나 배당 같은 곳에 물량이 언제 풀리는지, 발행 계획은 어찌 되는지, mainnet 업데이트는 예정되어 있는지 이런 세세한 것까지 분석해야 하죠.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 그럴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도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 난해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기 마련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고생 좀 했습니다. 코인에 대해 하나도 모르셔도 알기 쉽게 제가 다 풀어놨기 때문에 또 하나만 보셔도 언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알아서 척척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010-7685-0332 번호로 코인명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하루나 이틀 후에 전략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외부 유출하시면 안 되고요. 개인적으로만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비용 일체 받고 있지 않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통해 수익도 잘 보고 매도도 잘 했다고 칩니다. 이제 무엇을 사야 할까요? 고민이 되시죠? 자, 그럴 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래 번호로 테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엄청난 무기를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테더킹의 필살기를 무상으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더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테더킹 검색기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테더킹 검색기가 무엇이냐? 바로 여러분들의 코인 생활을 180도 바꿔줄 히든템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문자를 이렇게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고, 해당 링크 들어가시면 이렇게 비밀번호 입력란이 나옵니다. 여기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시면 검색기 메인 화면으로 표출이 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다른 거 누르실 필요 없이 검색 버튼만 한번 딸깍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수집된 여러 데이터들을 종합하여 분석한 뒤 급등 확률이 제일 높은 코인부터 순서대로 출력이 되는데요. transaction뿐만 아니라 dominance, 각종 지표와 그리고 업비트 종목만 선별을 해서 안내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검색 엔진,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지표까지 부합된 거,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지표들까지 합산을 해서 데이터들을 분석하기 때문에 그만큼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2월 25일 날짜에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께서도 테더킹 검색기를 활용해서 플레이댑 코인을 매수하셨는데요. 그런데 26일부터 플레이댑 거래가 일시적으로 중단이 되었습니다. 구독자분도 많이 놀라셨는지 여러 통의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변경과 토큰 스왑으로 인한 중지 때문에 호재다 라고 안내를 드렸고, 역시 중단이 풀리자마자 하루 만에 170%가량 폭등이 나오면서 수익을 보고 나오셨죠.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플레이댑 코인으로 평균 100% 이상의 수익률을 보고 나오셨는데 하루 만에 말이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사례나 이런 것들을 원하지 않습니다. 가끔 커피 보내주시는 건 너무나 좋겠는데 어차피 테더킹이 수익 찍어내는 건 구독자분들이 더 잘 아실 테고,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고 인증샷 보내주시는 거에 상당한 보람을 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매매 진행하셔서 큰 수익 벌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올해는 참으로 투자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머지않아 찾아오는 비트코인 반감기, 그리고 코인 현물 ETF 상장 이슈로 제2의 코인 대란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반감기가 뭐죠? 채굴량이 반감되고 채굴 난이도가 어려워진다 라고 적혀있죠. 비트코인의 총 발행 개수는 2100만 개입니다. 여기서 더 이상 늘어날 수 없는 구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 알고 계시죠? 코인 채굴은 어려워지고 산업혁명에 따라 수요는 늘어나게 되는 현 상황에서는 코인 투자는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게 이 모든 수익을 빠르게 챙겨갈 수 있는 테더킹 검색기라는 겁니다. 주식 격언에도 종목과 사랑에 빠지면 안 된다. 다들 알고 계시죠? 거래량이 터지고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는 종목으로 빠르게 빠르게 전환을 해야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구독자분들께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사는 건 알겠다, 근데 언제 파느냐 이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차피 테더킹 검색기는 24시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대로 검색 순위에서 안 보이게 되면 그때 매도하신 뒤에 새로운 종목으로 갈아타시는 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코인의 정답을 찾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다수 코인 투자자분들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각종 데이터까지 섭렵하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를 들자면 앞에 보이시는 dominance는 기본이고 transaction, 고래 이동까지 일일이 분석하기도 하는데 그것도 모자라 매크로 지표랑 FedWatch, 연준 위원들의 코멘트까지도 일일이 분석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테더킹 검색기를 활용하시면 일일이 수고하실 필요 없이 방금 말씀드린 각종 데이터들 뿐만 아니라 차트 분석, 하다못해 검색 엔진 서치량까지 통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도출해주는 검색기입니다. 그렇기에 현존하는 분석 도구 중 가장 현대적인 검색기라 할 수 있겠죠. 아직까지는 UI가 매끄럽지 못한 상황이긴 한데요. 그 목표가와 정확한 확률까지 표출되도록 차차 개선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어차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검색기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최소 500%의 수익 기쁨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